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렇게 도시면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도시면 됩니다. 여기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하나, 둘 바꿔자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렇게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두 번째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러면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렇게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고 이번에는 이 하나, 둘. 이때 여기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러면 또 볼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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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말아 들어가기. 사박. 들어가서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나를 그만 말아주고 날 두고